옛날 옛적 프랑스의 한 작은 마을에는 거대한 숲이 자리 잡고 있었다. 그 숲은 마법의 숲이라고 불리우며 마을 사람들에게는 두려움과 동시에 경외의 대상이었다. 이 숲에는 다양한 마법 생물들이 살고 있으며 그 중에서도 가장 무서운 것은 거대한 드래곤이었다. 드래곤은 주기적으로 숲을 벗어나 마을 사람들을 괴롭히곤 했고 사람들은 드래곤의 위협 때문에 항상 불안에 떨었다. 마을의 지도자는 용감한 기사를 모집하여 드래곤을 처치하겠다고 선언했고 수많은 기사들이 지원했지만 드래곤의 두려운 위용 앞에 모두 고개를 떨구고 말았다. 마을 사람들은 점점 희망을 잃어갔고 드래곤에게 매여 삶을 살아야 했다. 그러던 어느 날 루이즈라는 젊은 기사가 마을에 도착했다. 그는 소문으로만 듣던 드래곤을 물리치겠다고 결심하고 마을 사람들에게 지원을 요청했다. 마을 사람들은 두려움 속에서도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루이즈에게 각종 물품과 마법의 부적을 지원해 주었다. 특히 숲의 깊은 곳에 사는 지혜로운 거북이로부터 특별한 아이템인 마법의 검을 전해받았다. 루이즈는 마법의 숲으로 들어가 드래곤을 찾기 시작했다. 숲은 그에게 다양한 시험을 주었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고 계속 나아갔다. 첫 번째로 그는 괴상한 틀을 놓고 수수께끼를 내는 마법의 스핑크스를 만났다. 스핑크스는 숲의 열쇠를 찾고자 하면 세 가지 물음을 풀어야 하느니라 고 말했다. 루이즈는 침착하게 스핑크스의 질문에 차례로 답을 했고 결국 숲의 깊은 곳으로 가는 통로를 열 수 있었다. 그곳에서 루이즈는 드래곤과 마주하게 되었다. 드래곤은 곧바로 맹렬한 불길을 내뿜으며 그를 공격했지만 마법의 검은 그 불길을 막아냈다. 루이즈는 과감하게 드래곤에게 달려들어 치열한 전투를 벌였고 마침내 드래곤의 약점을 찾아내어 그를 무찔렀다. 마을로 돌아온 루이즈는 사람들의 영웅이 되었다. 그는 드래곤의 위협을 완전히 없애고 마을의 평화를 가져다 주었다. 마을 사람들은 그의 용기와 지혜를 칭송하며 그에게 영광을 안겼다. 이렇게 프랑스의 작은 마을은 다시 예전의 평화롭고 행복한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었다. 이 이야기는 오래도록 사람들에게 전해져 루이즈의 용기와 결단력을 기억하게 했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프랑스의 드넓은 숲속 깊은 곳에는 작은 집이 하나 있었습니다. 이 집은 매우 특별했습니다. 왜냐하면 이곳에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노래가 숨겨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노래는 바로 마법의 노래라고 불렸습니다. 그것을 듣는 사람은 누구라도 마음의 상처가 치유되고 기쁨이 솟아나며 심지어 미래를 예견할 수 있게 된다는 소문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노래를 듣기 위해서는 먼저 집을 찾아야 했고 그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숲은 마치 미로처럼 얽혀 있었고 나무들은 그 자체로 생명을 가진 듯 늘 새로운 길을 만들어냈습니다. 하늘을 가린 빽빽한 나무 가지들 때문에 낮에도 숲속은 어둡고 신비로웠습니다. 어느 날 마을에 사는 한 젊은 음악가가 숲을 찾아갔습니다. 그는 전설적인 마법의 노래를 듣고 싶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장 마르크였고 그는 그의 어머니가 오래된 병으로 고통받고 있었기에 이 노래를 찾고자 결심했습니다. 아니, 어쩌면 이 노래가 어머니를 치유할 수 있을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숲에 들어선 장 마르크는 조금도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길을 잃을까 걱정이 없었던 그는 단지 마음 깊은 곳에서 노래의 부름을 느끼며 나아갔습니다. 그러자 신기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숲속의 나무들은 마치 그에게 길을 안내하듯 가지와 잎을 흔들며 희미한 빛을 내뿜었습니다. 장 마르크는 마법의 집을 향해 길을 찾아갔습니다. 며칠을 헤매던 끝에 그는 드디어 작은 집을 발견했습니다. 집 앞에는 아름다운 장미 덩굴이 얽혀 있었고 문은 활짝 열려 있어 초대받은 손님을 기다리는 듯했습니다. 집 안으로 들어서자 따스한 빛과 함께 은은한 멜로디가 공기를 감돌았습니다. 마치 별하늘을 천장으로 두고 투명한 강물이 흐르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작은 벽난로 옆에는 나이가 많아 보이는 한 노파가 앉아 있었습니다. 그녀는 장 마르크를 보자 반갑게 웃으며 그를 환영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클레망틴이었고 이 집의 주인이자 북풍과 바람의 지혜로운 수호자였습니다. 클레망틴은 장 마르크의 사연을 듣고 그의 마음이 진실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노래를 듣기 전에 너의 진정한 소원을 말해보아라. 그녀가 말했습니다. 장 마르크는 어머니의 치유와 그녀의 행복이 자기 소원임을 전했습니다. 클레망틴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고 그러자 노래가 더욱 선명해지며 장 마르크의 마음속으로 스며들었습니다. 노래는 슬플 때 위로해주고 기쁠 때는 축복을 내려주었습니다. 그가 눈을 뜨자 그는 어머니가 살던 고향 마을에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머니는 건강한 모습으로 집 앞에서 미소 짓고 있었습니다. 그 후로 장 마르크의 삶은 절대 같은 이전으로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그는 어머니와의 추억을 간직하며 더 큰 사랑을 배우게 되었고 그의 음악은 사람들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힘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숲속의 작은 집과 마법의 노래, 전설은 그렇게 계속 전해지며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장 마르크는 그 자신이 마법 같은 노래의 일부가 되었음을 깨달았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프랑스의 작은 마을에 수녀원이 자리 잡은 아름다운 언덕이 있었다. 이 언덕의 경치는 마치 그림 같았고 계절마다 장미가 피어나는 정원은 마을 사람들의 자랑거리였다. 장미 정원의 가장자리에 작은 샘물이 흐르고 그 옆에는 오래된 참나무들이 쭉쭉 자라 있었다. 마을 사람들은 이 언덕에 얽힌 전설을 잘 알고 있었다. 전설에 따르면 장미 정원에는 수백 년에 걸쳐 내려오는 비밀스러운 마법이 숨겨져 있다고 했다. 이 마법은 여름의 밤, 별들이 처음 모습을 드러낼 때 찬란히 빛을 발하며 순수한 마음을 지닌 사람에게만 그 모습을 드러낸다는 것이었다. 어느 날 마을에 세바스티앙이라는 소년이 살고 있었다. 세바스티앙은 늘 호기심이 많고 자연을 사랑하는 소년이었다. 그는 날마다 이 언덕을 찾아와 장미 정원을 돌아다니곤 했다. 그의 눈동자는 장미의 붉은색과 샘물의 반짝임을 따라다니며 빛났다. 어느 여름밤, 세바스티앙은 다시 언덕을 찾아왔다. 그는 밤하늘의 별들이 하나둘 밝아지기 시작하는 것을 보았고 왠지 모르게 가슴이 뛰었다. 그 순간 작은 나비 한 마리가 그의 눈앞에 나타났다. 이 나비는 보통의 나비와는 달랐다. 나비의 날개는 달빛에 비치며 형형색색으로 빛났고 마치 작은 보석 같았다. 나비는 세바스티앙의 주변을 몇 번 맴돌더니 이내 장미정원의 깊은 곳으로 날아갔다. 세바스티앙은 나비를 따라 장미덩굴 사이로 걸어갔다. 장미정원의 깊숙한 곳에는 평소에는 보이지 않던 수많은 작은 빛들이 공중에 둥둥 떠 있었다. 이것은 나비들의 군무였다. 나비들은 서로를 따라 환상의 춤을 추며 마법의 소용돌이를 만들고 있었다. 세바스티앙은 넋을 잃고 그 광경을 바라보았다.
그리고 그 중심에서 커다란 낡은 책 한 권이 하늘에서 내려왔다. 책은 고대 번역으로 가득했으며 표지에는 황금빛의 장미가 새겨져 있었다. 책은 스스로 열렸고 그 안에서는 수많은 황금빛 나비들이 날아올랐다. 그들이 날아오른 곳은 마치 새로운 생명력이 깃든 듯 빛났다. 책에는 읽기 어려운 글자들이 쓰여 있었지만 세바스티앙은 그 안에서 누구의 손도 닿지 않은 이야기를 읽어내려갔다. 그것은 장미 정원과 나비들의 기원에 대한 이야기였다. 전설에 따르면 이 정원은 오래전 서로 다른 세계들이 합쳐져 생겨난 결과물이었다. 그리고 언제나 이곳을 지키는 나비들은 그 세계들 사이를 이어주는 연결고리였다. 세바스티앙은 책을 가만히 덮고 그것을 조심스럽게 장미 정원의 중심에 내려놓았다. 그러자 나비들은 다시 모여들어 그 책을 감싸고 곧 책은 사라지고 말았다. 세바스티앙은 깨달았다. 이 정원의 마법은 단순한 전설이 아니라 이해와 연결, 그리고 사랑의 중요성을 일깨워주는 것이었다. 그날 이후로도 세바스티앙은 자주 언덕을 찾았고 장미와 나비의 이야기를 항상 마음에 품었다. 그는 마을 사람들에게도 이 이야기의 중요성을 전했고 그래서 이 언덕은 모든 사람들에게 더욱 특별한 장소가 되었다. 그들은 이곳에서 꿈과 이야기를 나누며 서로에게 온기와 사랑을 전하기 시작했다. 그리하여 마을은 그 전보다 훨씬 더 밝고 행복한 곳으로 변하게 되었다. 세바스티앙의 이야기 또한 마을 사람들을 통해 전해져 수세기를 지나서도 사람들은 이 진귀한 이야기를 기억했다고 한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프랑스의 어느 한적한 마을에 아름다운 소녀 클레르가 살고 있었습니다. 클레르는 자주 환상적인 이야기를 좋아하던 소녀로 숲속 깊숙이 사는 마법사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며 자랐습니다. 그의 할머니는 종종 그녀에게 말하곤 했습니다. 숲 깊은 곳, 누구도 감히 들어갈 수 없는 곳에 마법의 힘을 지닌 마법사가 산단다. 그의 마음을 얻으면 어떤 소원도 이룰 수 있지. 클레르는 이 이야기에 깊은 매력을 느꼈고 언젠가 그 마법사를 만나 자신의 소원을 들어줄 수 있을지 모른다는 꿈을 품게 되었습니다. 클레르가 가장 원하던 것은 사랑하는 부모님과 오래오래 행복하게 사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에게는 비밀이 하나 있었습니다. 사실 그녀의 부모님은 심각한 병에 걸려있는 상태였고 하루하루 쇠약해져 가고 있었습니다. 클레르는 부모님을 구하기 위해 마법사의 도움을 받고자 결심했습니다. 어느 날 그녀는 용기를 내어 숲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자욱한 안개와 높은 나무들로 빼곡한 숲은 처음엔 그녀를 겁먹게 했지만 부모님을 구해야 한다는 마음에 그녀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며칠을 그 숲을 헤매던 중 클레르는 마침내 마법사의 오두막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오두막은 마치 허름한 폐허처럼 보였지만 클레르는 무언가 강력한 마법의 기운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안으로 들어서자 은은하게 빛나는 보라색 불빛이 내부를 비추고 있었고 그 한가운데는 귀가 길게 늘어진 노파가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어서 오렴, 클레르. 노파가 말했습니다. 클레르는 깜짝 놀라며 물었습니다. 제 이름을 어떻게 아세요? 노파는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난 이 숲의 수호자란다. 네가 올 것을 오랫동안 기다렸다. 클레르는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부모님을 구하고자 하는 마음과 소원을 마법사에게 털어놓았습니다. 노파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소원을 들어주기 전에 내 믿음을 시험해 볼 필요가 있구나. 저 멀리 있는 마법의 호수에서 약속의 꽃을 따와야 한다. 이는 쉬운 일이 아닐 거야. 하지만 내가 진정으로 원한다면 해낼 수 있을 게다. 클레르는 자리에서 일어나 마법의 호수를 향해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여러 고난과 시련을 겪으며 마침내 약속의 꽃을 손에 넣게 된 클레르는 노파에게 돌아갔습니다. 잘 해내었구나. 노파는 흐뭇해하며 말했습니다. 이제 너의 부모님은 곧 나을 것이란다. 클레르는 기쁨의 눈물을 흘리며 노파에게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그리고 마법을 통해 부모님이 사라진 병에서 회복할 뿐만 아니라 마을 사람들에게도 풍요와 번영이 찾아오자 클레르는 그 사실을 널리 전하게 되었습니다. 클레르의 용기와 사랑 덕분에 마을은 새로운 전성기를 맞이했고 그녀는 행복하게 마을에서 사랑받는 존재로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녀가 소원을 이룬 이야기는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전설이 되었습니다. 그 이후로도 클레르는 자신의 삶을 통해 아름다운 이야기와 꿈을 계속해서 이어나갔습니다.